귀뚜라미 울고
좋습니다.
산새들 지저귀는데
야,
내 님은 오시려나
이 노래 들으면 어떤 기운도 막 솟아나는 것처럼 바람에 날려서 아주 흥겹습니다.
바람만 행하는 부네. 자, 박수.
이 노래. 예. 아, 예. 예. 아, 오늘은 바람바람바람의 노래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예. 아, 좋습니다. 예.
바람만 행하는 부네.
예, 아, 예.
내 님은 바람이련 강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성정 선생님.
네.
오늘은 또 이 바람과 함께 뭘,
아, 문 밖에 사람들이 줄을 서 있다. 아, 문전성시란 말 들어보셨죠?
어이구. 예, 들어봤습니다.
아, 그 집 앞에, 조섭 성정 집 앞에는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더라.
네.
나래비를 쓰고 있더라. 줄이 쫙 서 있고 번호표를 들고 서 있더라.
아,
그런 말 들어보셨죠?
아, 예. 성정 선생님 집 앞에 늘 문전성시입니까?
<laughs> 그렇게 됐으면 좋으련만 현재는 그렇지 않고 횡안이 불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아, 그렇습니까?
바람만 횡안이. 예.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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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하고 좀 반대되는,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바람과 문 밖에 그 바람을 가지고 왔는데, 주로 어떤 데를 문 밖에 문전성시를 이루냐 그러면은 권세가나 부잣집 문 앞에 방문객이 줄을 서 있는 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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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권세가,
이 한조섭이가 어느 고을에 사또로 부임했다든지 어느 사또에 어느 고을의 원님 관찰소로 부임했을 때 우리 집 앞에 문전성시를 이루고 줄을 서 있을 것이라, 이런 뜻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음, 아, 예. 그리고 좋은 일로 문전성시를 이루면 좋은데, 그죠?
그러니까 그랬으면 좋으련만 비단주머니, <laughs> 금괴, 수표 그런 것을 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아, 그러면, 아, 그런 문전성시는 별로 좋지 않죠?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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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위험해. 네, 좋지 않습니다. 말이 생긴 유래는 전한 때, 중국의 전한 시대에 임금이 즉위하자마자 조정의 실권을 장악한 왕씨 일가와 외척인 낭씨 일족으로부터 부씨, 정씨들이 득세를 하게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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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왕명이 임금에 즉위를 했는데 외척인 부씨와 정씨가 득세를 하고 있는 와중에 20세 된 왕이, 이 왕 또 몹쓸 놈의 왕이야.
음, 아, 그래요?
곱다 곱상한 이 마치 성정처럼 좀 닮은 사람 같았어.
네.
그런데 20세 된 이 임금이 동성연애자야. 동성애에 빠져 있는 거라.
아,
중신들이 마마 황제 폐하 아니되옵니다. 아니되옵니다. 그렇게 충신들이 간했으나
예, 예.
임금은 거기에 마이동풍
아, 예민하셨군요.
외면하고 못 들은 척 계속 그런 행위를 했습니다.
예. 못 들은 척.
그런데 그 중에 정승이란 아주 충신이 거듭 간했는데 간하고 아니되옵니다를 말을 했던 거라.
예, 예. 네네. 예, 예.
그런데 이 와중에 조창이란 또 간신놈이 있어. 조창. 조섭이 아니고 조창.
아,
조창은 이 왕가와 외척들과 충신들과의 사이를 벌어지길만 기다리고 있는 거라.
예, 예. 어,
그래 거꾸로 역으로 정승 집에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왕에게 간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적반하장이죠.
그렇죠.
그래 없는 사실을 거짓으로 간했었던 것입니다.
없는 사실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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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신하고 임금하고 거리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예, 아, 예, 예.
정승은 충신인데, 네. 그래서 조창이 정승집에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다. 예, 문초하여 주시옵소서. 마마 그렇게 음해와 모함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임금은 당장 정승을 불렀습니다.
아, 정숭입니까?
정승입니다. 숭.
아, 사람 이름이네요.
정숭.
난 또
네, 예. 정승이 아니고 정숭, 사람의 이름. 숭어할 때 정숭.
정숭, 난 정승이라고. <laughs> 아, 정승, 아,
정숭 이놈 듣자 하니 그대의 문전은 저자와 같던데 사실인가? 저자라는 줄을 섰다 이 말은
네,
신의 문전은 저자와 같으나, 신의 문전은 저자와 문전은 저자와 같으나 신의 마음은 물과 같이 깨끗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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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한 사실이 아니옵니다. 한 번 더 조사하여 주시옵소서.
음,
그러나 임금은 옥에 가두고 정숭을 옥에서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아, 정숭이 옥에서,
아, 예. 옥에서 죽어서, 그러니까 모함과 음해로 인해서.
그런데 문전성시하고 무슨 뜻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문전성시라는 말이 이게 좋은 뜻에서 나오는 말은 아니고, 문전성시는 아부꾼, 음해와 모함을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그 아부 아첨을 하기 위해서 양손을 무겁게, 무겁게 들고 선물과 뇌물을 들고 줄을 서 있다, 권세가나 부잣집 세도가의 앞에 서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예. 아, 그런 쪽으로 많이 쓰이고 있다는 거. 아, 음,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문전성시를 하지 말고 순수한 마음, 물과 같이 깨끗한 마음으로 권세가나 부잣집, 세도가들에게, 유정자들에게 물같이 깨끗한 마음으로 간하고 충원을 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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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아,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은. 근데 우리 박 선생이 한 말씀 또 하시고 또 우리가 결론을 짓고 또 가야 갈 길로 갑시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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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전성 씨가 좋은 뜻으로 쓰이면 또 좋게 쓰임을 받으면 아주 좋은 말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썰렁한 집안보다는 그래도 화기애애하고 예, 예.
충신, 충원, 또 조언, 협언 그런 좋은 일로 발전, 배려와 소통을 갖기 위해서 문전성시를 이루자.
좋은 일로. 예, 예, 예. 예, 이루자.
박식 말씀하시고 엔딩 하시고 또 화장실 가실 일 있으면 가시고 집으로 가시든지 그 마음대로 하시죠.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한번 말씀하시죠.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저를 쫓아보내시려고 하십니까?
항상 어디 뭐 급한 마음처럼 네, 근데 밖에 한번 문 열어볼까요?
<laughs> 네. 저, 문전성시 안 이루어지니까 <laughs> 섭섭해서 그러십니까? <laughs> 예. 아니, 바람바람, 바람만 불고 있습니까?
바람만 불어요?
<laughs> 김범용의 바람만. 야, 예.
문전성시가 아니고, 네.
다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좋아요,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갖고 우리 문전성시를 이룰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예, 예, 예.
구독, 좋아요가 문전성시를 이루게끔 우리가 한번 유도해 봅시다.
예. 자, 문전성시
문전성시를 위하여 노력합시다. 문전, 좋아요.
구독.